안녕하세요, 해뜬티비입니다. 오늘은 광명뉴타운 중에서 제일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광명뉴타운 일 구역 공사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 구 다시 팔 번지 일원이며 사업 면적은 약 십육만 삼천 제곱미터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팔 층 스물여덟 개 동의 삼천오백팔십오 세대의 대단지로 광명뉴타운 중 두 번째로 큰 단지이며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 용적률 이백구십육 퍼센트이며 지에스, 포스코, 한화가 컨소시엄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조합원 투표로 인한 브랜드 네이밍 공모 결과 광명자이더샵 포레나로 아파트 단지명을 정했습니다. 광명자이더샵 포레나의 주변으로는 목감천이 흐르고 있어 쾌적한 수변 공간에서 주민들이 산책하기에 매우 훌륭하며 주변에 이마트, 엔씨백화점, 하나로마트 등 대형마트와 광명시장 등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구로성심병원, 고대구로병원 등의 의료 인프라를 이용하기에도 매우 훌륭한 위치입니다. 또한 광명뉴타운 중 가장 북쪽에 자리하고 있어 광명뉴타운 내에서 서울 목동과 가장 가깝다는 장점으로 자녀를 둔 학부모 수요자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단지입니다. 광명 자이 더샵 포레나의 특징은 아파트 특화 설계와 입주민을 위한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일조량이 풍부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엄청난 규모임에도 불구하고 동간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 주민들 간의 프라이버시는 물론 우수한 조망권과 편리한 생활을 위한 부대시설도 수준급으로 들어오게 될 예정입니다. 교통은 제이 경인고속도로 광명 아이씨 등을 이용해 서울과 경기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기에 좋은 구역이며 서부간선도로를 이용해 서울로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며 서해안고속도로를 이용해 전국으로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광명 자이더샵 포레나의 학군은 단지 옆으로 광명북초, 광명북중, 광명북고가 나란히 위치하고 있어 학세권 단지이며 바로 옆 베르몬트로 광명에 초등학교가 신설 예정이어서 광명 뉴타운 중에서 가장 뛰어난 학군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명 뉴타운 중에서 목동 학군지하고도 제일 가까워 우수한 학세권의 교육 인프라로 인해 향후 더 많은 수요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원스톱 교통, 교육, 자연, 생활, 의료 서비스 등의 정주 여건을 이용할 수 있는 최고의 요지라고 할 수 있으며 브랜드 주거 가치가 더해져 입주민들의 만족도 높은 생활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광명 자이더샵 포레나의 그동안의 사업 진행 상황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유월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으며 그로부터 약 사 년 후인 이천이십 년 사월 관리처분 인가를 거쳐 조합원 분양을 완료하였으며 착공 신고 필증을 받아 착공을 시작하고 있으며 현재 중도금 일 차까지 납부된 상태입니다.
추가 분담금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 잔금 오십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무주택자나 처분조건부 일 주택자의 중도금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조합에서 대납하여 잔금시 구십 퍼센트를 이자와 함께 납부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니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삼 구 타입 삼백삼 세대, 사 구 타입 삼백구십삼 세대, 칠사 타입 이십사 세대, 팔사 타입 칠십 세대, 백십이 타입 십구 세대 등 총 삼천오백팔십오 세대 중 칠백칠십육 세대를 일반 분양할 예정이며 일반 분양 시기는 아직 미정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쯤 일반 분양할 것으로 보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로 예정하고 있으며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삼 구 타입이 일억 구천, 사 구 타입이 일억 칠천오백에서 일억 구천, 오 구 타입이 일억 구천에서 삼억, 칠사 타입이 이억 오천에서 이억 구천, 팔사 타입은 사억에서 사억 삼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광명자이더샵 포레나의 지난 일 년간의 사업 진행 과정을 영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과 사월의 철거 막바지 모습입니다. 철거가 완료된 지난 유월의 모습이고요. 터파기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팔월과 구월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기초공사가 진행 중인 지난해 십이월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에 촬영한 가장 최근의 광명자이더샵 포레나의 현장 영상입니다. 광명뉴타운 일 구역의 약 일 년간의 사업 현장의 변화 과정을 비교 영상으로 보니 그동안 사업이 어떻게 진행돼 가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일 단지 내 목감천변 쪽으로 모델하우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중 두 번째로 큰 대단지인 광명자이더샵 포레나는 목감천과 안양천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더블 천세권이 특징이며 광명 뉴타운이지만 광명동보다는 철산동 생활권이 훨씬 더 가까운 구역입니다. 실제 영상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철산 재건축 단지인 십 단지와 십일 단지가 아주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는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이나 철산역이 도보 이용이 어려워 타 구역에 비해 프리미엄이 낮게 형성돼 있지만 광명 뉴타운 중 초중고가 가까운 학군지이며 서울과 가장 인접해 있어 입주 후에 그 가치를 더 발휘할 구역이기도 합니다. 광명지역은 광명 뉴타운과 철산 재건축 사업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살기 좋은 주거 여건이 형성되고 많은 아파트 단지와 인구 증가로 인해 많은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신도시로서 주거 수요가 꾸준히 몰리고 있는 대형 주거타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광명자이더샵 포레나는 전체 광명뉴타운 사업지 중에서 가장 북측에 자리하고 있어 그 위치 자체가 서울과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여 빠른 서울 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며, 실제로도 광명에 위치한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보다는 서울에 위치하고 있는 일 호선 개봉역이 십이 분, 구일역이 십오 분 정도 거리로 이용 가능하여 경기도 지역임에도 그 위치상 서울권이라고 볼 수 있는 광명뉴타운 일 구역입니다. 광명에서 최근에 분양을 완료한 광명지역 분양의 바로미터인 철산자이더 헤리티지의 분양 실적이 최고 경쟁률 십 점 삼 대 일을 기록하기도 하였지만 전체적으로 분양 실적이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광명지역의 규제가 완화되고 금리도 서서히 인하되는 조짐이 보이면서 분양시장에도 다시 활기가 돌 것으로 보이며 광명자이더샵 포레나의 분양가가 얼마에 책정될지가 초미의 관심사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광명뉴타운 일 구역 재개발 현장인 광명자이더샵 포레나에서의 임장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도 광명뉴타운 여러 단지의 사업 변화 과정에 대한 정보들을 꾸준히 가져다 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